현지 시각으로 13일 애플이 아이폰 12 시리즈를 공개했습니다. 기본 모델인 아이폰 12와 아이폰 12 미니, 그리고 아이폰 12 프로와 프로 맥스, 이렇게 네 종류를 공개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키워드를 통해 정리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5G입니다. 애플은 이번에 처음으로 5G를 지원하는 아이폰을 내놨어요. 미국의 최대 이통사 버라이즌하고 협력을 해서 최대 다운로드 속도 4GB, 업로드 속도는 200메가를 지원하는 서비스를 제공한대요. 물론 미국에서겠죠. 5G를 통해 더 빠른 게임과 동영상 스트리밍, 데이터 다운로드, 업로드를 할 수 있을 거라고 강조했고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리그 오브 레전드와의 협력이었는데요. 5G를 통해 실제 PC 게임만큼이나 빠른 속도로 할 수 있을 거라고 하네요. 두 번째로 디자인입니다. 기본 모델인 아이폰 12는 이전보다 11% 얇아지고 15% 작아지고 16% 무게가 가벼워졌다고 해요. 공통적인 디자인은 깻잎 통조림과 같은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베젤과 모서리가 직각을 이루는데요. 아이폰 12와 미니는 알루미늄을, 아이폰 12 프로와 프로 맥스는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를 채택했어요. 색상도 다르게 나옵니다. 아이폰 12와 미니는 화이트, 블랙, 블루, 그린, 그리고 프로덕트 레드 총 5가지 컬러고요. 아이폰 12 프로 라인은 Pacific Blue, 골드, 실버, 그래파이트 총 4가지입니다. 세 번째, 디스플레이입니다. 이번 모델 모두 Super Retina XDR OLED 디스플레이가 장착됐습니다. 그리고 세라믹 쉴드라는 커버가 들어갔다고 해요. 아이폰 12와 프로는 6.1인치고 미니는 5.4인치, 프로맥스는 6.7인치의 크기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120Hz 주사율은 적용이 안 됐어요. 조금 아쉬운 부분이죠. 네 번째, 스펙 얘기를 해볼게요. 애플은 자체 칩셋을 개발해오고 있었고 이번에 A14 바이오닉 칩을 탑재했습니다. 성능이 정말 좋아졌다고 강조를 했는데요. CPU와 GPU가 다른 경쟁사에 비해 50%씩 빠르다고 설명했습니다. 다섯 번째, 카메라를 빼놓을 수 없죠. 아이폰 12와 미니에는 1200만 화소의 광각, 초광각 2개가, 아이폰 12 프로와 프로 맥스에는 1200만 화소 망원 카메라가 더 추가가 되었습니다. 저조도 성능도 더 향상이 되었고요. 프레임별로 노출량을 분석해서 디테일을 살려주는 Deep Fusion 기능, AI 기술로 피사체를 구별해 명암비, 질감, 화이트 밸런스 등을 알아서 적용해주는 스마트 HDR3 기능도 탑재가 되었고요. 영화 제작에 사용되는 돌비 비전을 지원으로 더 생생한 영상 촬영이 가능해졌습니다. 또 프로와 프로 맥스는 라이다 스캐너를 탑재를 했는데요. AR 구현이 가능하고요. 사진 속의 심도를 측정해서 가까운 피사체와 배경을 구분해서 촬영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맥세이프입니다. 아주 간단히 말하자면 자석이 달린 겁니다. 무선 충전을 할 때 충전 부분과 정확하게 붙을 수 있도록 아예 자석으로 착 붙이는 거죠. 그래서 무선 충전의 속도를 높이고요. 그 외에도 케이스나 카드 지갑도 이 맥세이프를 통해 간단히 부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밖에도 다른 중요한 포인트들을 말해볼까요? 무게는 각각 133g, 162g, 187g, 226g입니다. IP68 등급의 방수 방진을 지원합니다. 최대 수심 6m, 최대 30분까지 방수가 되고요. 이번 구성품에는 USB-C to 라이트닝 케이블만 들어가요. 충전기랑 이어팟은 빠졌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가격과 출시일을 알아봐야겠죠. 가격은 전체적으로 올랐습니다. 각각 $699, $799, $999, $1,099고요. 국내 출고가는 95만원, 109만원, 135만원, 149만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와우, 후덜덜하네요. 부품 문제 때문에 아이폰 12와 아이폰 12 프로가 우선 출시됩니다. 그동안 한국은 1차 출시국이 아니었잖아요. 이번에는 1.5차 출시국이 되었습니다. 이번 달 23일에 사전 예약을 거쳐서 30일에 정식 출시되고요. 아이폰 12 미니와 아이폰 12 프로 맥스는 미국 기준으로 11월 6일 사전 예약을 거쳐 13일 정식 출시될 예정입니다. 우리나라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네요. 지금까지 애플의 아이폰 12 이벤트 내용을 정리해봤습니다. 관련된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테크룸이었습니다.